자, 우리 구독자분들 반갑습니다. 차프로입니다. 오늘 살펴볼 종목 원익홀딩스 되겠고요. 우리 주주분들 오늘 하루도 좋은 시간 보내셨길 바라면서 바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원익홀딩스 같은 경우는 거래대금이 825억 정도 나와주면서 마이너스 0.4% 약하락하고 5일선 위쪽에서 지지를 받아준 상태로 마무리가 되었는데, 자, 오늘 가격 얼마예요? 24,850원이죠. 자, 제가 이 가격이 굉장히 중요하다 말씀을 드렸었던 이유가 유동성으로 끌어올렸었던 이 자리를 한번 개인 투자분들의 이탈을 유도하는 흐름세를 보여주고 마지막으로 지지를 받아야 하는 최후의 마지노선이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그 마지노선의 가격대가 25,000원 플러스 마이너스 5%였습니다. 자, 그런데 오늘 이 거래 대금 안에서 몇 주가 순환됐어요? 330만 주밖에 안 됐습니다. 자, 일반적으로는 500만 주 이상 이렇게 띄워주면서 아직까지는 나 수급이 살아있습니다 라고 보여줘야 되는데 갑자기 확 죽여버렸어요. 자, 그 이유가 뭘까요? 오늘 시장에서 힌트가 있습니다. 자, 오늘 시장의 분위기를 보시면요. 코스피가 1.9% 상승하면서 거래대금 얼마예요? 12조 원 들어갔고요. 코스닥 쪽에서는 0.65%, 코스피보다는 낮은 수치의 상승을 보여주면서 거래대금 얼마? 10조 원이 들어왔습니다. 일반적으로 코스닥이 한 13에서 14조 원 정도 들어왔었고 코스닥 쪽은 6에서 7조, 많으면 한 8조 정도 들어왔었는데 지금 근사치가 되어서 버렸습니다. 자, 이거 뭡니까? 코스닥 쪽에 대한 이 유동성을 조금 더 크게 키운다라는 정부 정책 때문에 그렇죠. 이번엔 코스닥을 띄운다. 코스피와 코스닥이 상승키 자체가 지금 맞지 않으니까 연기금이 가지고 있는 자금 자체를, 그리고 증권사 애들이 가지고 있는 그런 돈 자체를 코스닥 쪽으로 투입시킨다는 거예요. 자, 그런데 코스닥 활성화 정책이 이런 식으로 나타나고 있는데 결국 코스닥을 지탱해주는 건 무슨 기업들이죠? 맞아요. 바이오 기업들이에요. 바이오 기업들. 그래서 최근 들어서 ABL바이오나 뭐 이런 것들 있죠. 특히나 비만 치료제 쪽으로 미국장에서도 그 일라이릴리가 또 1조 달러, 그러면 하나로 하면은 1460조 정도 되겠죠? 그렇죠. 비만 치료로 이런 식으로 크게 올랐습니다. 자, 그러면 한국도 마찬가지로 바이오를 이제 대부분 차지하고 있는 코스닥 이쪽으로 돈이 몰릴 것이라는 건데, 사실 명확한 근거와 데이터를 바탕으로, 맞아요. 바이오가 아니라면 어디에 들어가고 싶겠습니까?
코스피 쪽에서는 AI랑 반도체 종목군들이 전부 다 점령을 하고 있죠. 수급 전부 다 빨아먹는 블랙홀들이죠. 그럼 코스닥 쪽에서는요. 맞아요. 똑같은 혹은 비슷한 종목군들을 잡고 싶을 텐데 그게 원익홀딩스밖에 없다는 거예요. 왜? 원익의 자회사들이 뭡니까, 여러분들? 맞아요. 이번 코스닥 정책의 최대 수혜주의 종목군들이 전부 다 편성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결국 지금 정책으로 유입되는 기관 자금들이 우리 원익홀딩스로 들어오게 된다라는 건데, 제가 오늘 여기에 대해서 어떤 근거를 바탕으로 어떤 이유를 바탕으로 들어오는 건지, 그러면은 돈이 들어온다라는 것은 결국 거래대금이 다시금 상승해가면서 주가도 폭발적으로 매수세로 전향이 됐다. 맞아요. 제가 이 상단 부근에 오면은 뭐라 했었어요? 부분적으로 매도를 하고 관망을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다. 결국 52,500원까지는 크게 올라갈 텐데 제가 뭐라 했었어요? 맞아요. 결국 exit를 하고 조정값을 주는 차례가 될 것이다. 왜? AI 버블론에 대해서 좀 강력한 근거들이 좀 많이 나오고 있는데 이게 사라지지 않으면은 무엇이다? 맞아요. 결국 이렇게 갈 수밖에 없다. 근데 이게 사라졌죠. 무슨 기사가 나왔어요? 맞아요. 이번에 소프트뱅크에서 손정의 회장이 뭐 했습니까? 엔비디아 나 팔았던 거 그거 어쩔 수 없는 선택이었다. 자, 보시면은 엔비디아의 매각을 했던 이유가 오픈 AI와 차세대 AI 인프라 투자를 위한 자금을 마련하기 위해서 울며 겨자 먹기로 팔았다. 무한정 자금만 있었으면은 엔비디아 주식을 단 한 주도 팔지 않았을 것이다. 엔비디아 주식 팔면서 울었다. 뭐 이거는 장난이겠죠. 근데 이 정도로 아깝다는 거예요. 왜? 앞으로 10년 동안 10조 달러를 투자하면은 불과 반년 만에 모두 회수할 수 있는 상황이다. 맞아요. 세계 국내 총생산 GDP 10%를 바로 어떻게? 1년 만에 창출을 할 수가 있다는 거죠. 지금 AI 버블이다 버블이다 라고 하는데 이거는 미국 쪽에서 항상 기술의 혁신 부분이 있을 때마다, 그렇죠? 전 세계 이제 문명을 바꿔놨던 그런 기술들이 있잖아요. 어떤 게 있어요? 철도화, 전기화, 뭐 IT화 이런 것들이 있었죠. 철도에 미국 GDP 대비해서 몇 퍼센트 투자했었어요? 맞아요. 일반적으로 이 버블의 표현을 할 수 있는 그 돈이 얼마 정도 되냐면 5% 정도입니다. 미국 총생산 GDP의 5%. 철도가 5% 정도 들어갔고요. 전기가 3에서 4% 정도 들어갔고요. IT가 3에서 4%. 그렇죠? 이 정도 들어갔습니다. 그렇죠? 그런데 지금 AI가 뭐 전력 공급이라든지 뭐 반도체 쪽이라든지 데이터 센터, AI 서버 증설 뭐 이런 것들, 그리고 뭐 구리전선, 필수 인프라까지 전부 다 해가지고 몇 퍼센트 들어갔어요? AI는 지금 0.87%에 불과하다. 그런데 철도든 전기든 IT든 세계 문명을 바꿀 수 있는 한계치가 분명히 존재합니다. 근데 AI는 이 세 가지를 합친 것보다 훨씬 더 커다란 파워를 가지고 있어요. 다음 단계로 넘어갈 수 있는데 그 단계가 계단이 한 개씩 한 개씩이 아니라 맞아요. 그냥 엘리베이터 수준이에요. 그런데 아직 0.87%밖에 안 됐다. 맞아요. 향후 10년 동안 10조 달러 할 수 있다는 거예요. 구글, 알파벳 뭐였습니까? 워렌 버핏도 왜 투자를 했었어요? 알파벳 쪽에서 지금 분기 매출이 34% 증가했다라는 것을 예전에 우리가 배웠었죠? 그리고 이게 얼마였어요? 150억 달러였는데 남아있는 수주 잔고들, 그쵸? 할 수 있는 것들 1,550억 달러가 남아있다. 조선사로 치면은 나 방금 배 하나 만들어가지고 팔아서 150억 달러 벌었어요. 그런데 나 10개의 선박을 더 만들어야 돼요. 이거 이미 예약 차 있어가지고요. 더 예약 받을 수 없어요. 이거는 그냥 확정 매출이에요. 라고 하는 게 1,550억 달러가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은 결국 AI 쪽으로 서버 증설이든 데이터 증설이든 이거 반도체가 매출 발생시켜서 그 돈으로 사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럼 그 돈 어디서 벌을 건데? 가 여기에서 근거가 생겼잖아요. 그리고 손정의 의장도 뭐라 했어요? 이거 AI가 버블이냐고 묻는 사람은 어리석다. 결국 이 버블론을 정면으로 반박을 했던, 그쵸, 사람이 되는 겁니다. 그러면 이 사람이 판다고 해가지고 어땠었어요? 막 엔비디아 주식 떨어지고 한국 삼성전자, SK하이닉스 개파락으로 떨어지고 막 그랬었죠. 그게 아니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에는 이겁니다. 우리 반도체 쪽과 AI 쪽에 대해서 또 하나의 종목을 잡고 싶은데 코스닥 쪽에서는 크게 없었어. 있다고 하더라도 원익홀딩스였어. 그런데 이거는 이미 대주주가 물량 다 묶어놓고 어떠한 세력들과 주포 세력들과 한 차례 exit해놨어. 그리고 물량 아직까지도 잡고 있네. 이거 여기서 털고 나오겠지? 라고 했는데 맞아요. 세력들의 자금으로만 올리는 것에는 분명한 한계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자금 많았어요? 아니요. 전혀 많지 않았었어요. 우리 한번 배웠었잖아요. 어떤 걸 배웠었어요? 우리가 옵션 수익금으로, 그쵸, 원익홀딩스에 꽂아 넣을 거니까 연휴 끝난 첫날 상한가 갈 거니까 절대 매도하지 마시라. 10월 2일날 말씀드렸죠. 자, 뭐였었습니까? 얼마 되지 않았다는 거예요. 얼마 뜨지 않습니다. 그렇죠? 이 정도밖에 안 나와. 우리 그러면은 아까 얼마였더라? 기관 쪽에서 어떻게? 연기금 투자 비중 3%에서 5%로 2%포인트 올리고, 그렇죠? <clears throat> 개인소득공제 최대 3천에서 5천까지 2천만 원을 추가로 올려주면서 코스닥 활성화 개인 투자분들께 열어줬어요. 그리고 150조 국민성장펀드 이거 투입하겠다는 소리고요. 증권사 모험자본 20조 이거 뭐예요? 그렇죠. 증권사 IMA 자금이 10%에 해당하는 자금이 20조 원이에요.
그런데 이게 27년에는 몇 퍼센트까지 늘어요? 26년도가 10%에 20조 원이면은 27년에는 20%, 28년에는 25%까지 늘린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럼 곱하기 하면 되는 거예요. 물론 우리 시장 가치가 더 커지면 커질수록 뭐합니까? 가지고 있는 자본 자체도 가치가 상승을 하게 되겠죠. 그러면은 그냥 현재 기준으로 해봐더라도 40조 원, 50조 원이 되는 거예요. 그렇죠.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럼 이런 돈들이 코스닥 쪽으로 쏠리게 되면은 다 바이오로 갈까요? 아니요. 바이오는 결국 미래 현금 가치와 동일한 value를 가져오기 때문에 고점이 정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미래에서 이 약을 팔아가지고 얼마의 매출을 남길 것이냐? 오케이, 우리 그거 보고 하는 거잖아. 시장 점유율 오케이. 오케이. 한계점이 명확하구나. 그래서 고점이 명확한데 뭐는 없어요? 맞아요. 지금 AI 반도체 쪽은 없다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은 원익홀딩스로 무조건 쏟아지겠죠. 맞아. 자금이 들어온다고? 나 지금까지 선물 매도 8조 원 하면서, 그쵸? 8조 원 하면서 5조 원으로 줄이고 지금 3조 5천억으로 줄이면서 슬슬 현물 매도했던 거, 현물 매도, 숏베팅했던 거, 그게 뭡니까 이거? 내가 하락할 때 현물은 매도하면서 결국 평균 금액대가 이 정도로 잡혀. 그냥 약 10%라고 할게요. 10% 하락 중에 내가 전부 다 계속 팔아가지고 반절 정도 맞췄어. 그러면은 나는 현물로 마이너스 5% 손실 받죠. 현물 숏베팅 했다는 것은 10%가 나는 숏에 베팅했기 때문에 플러스가 되는 거야. 그러면 나 현물 마이너스 5% 보합 쳐버리면 상승 보합으로 돼버리네. 오히려 돈을 벌었어. 그리고 나는 그 돈과 여기서 팔았던 자금을 바탕으로 아래에서 다시 들어와. 평단가도 낮아지고 수량도 훨씬 더 늘었어. 그러면은 어차피 12월 11일 선물옵션 동시 만기 때 옵션이라든지 선물이라든지 이런 것들 뭐 해야 돼요? 청산. 0으로 돌려놓고 새 출발을 해야 돼. 자, 이 자금들까지도 들어오게 되는데 뭐가 온다? 코스닥에 대한 증시부양 정책이 또 들어오게 되니까 이 자금들 들어오면은 앞으로 더 올라갈 거라는 거야. 나 여기서 물량 더 크게 채워도 이 자금이 있으니까. 그쵸? 그러면 이런 소식들, 이런 거래 대금이 또 터지게 되면 뭐가 일어나요? 맞아요. 개인 투자분들도 이거 기관 외인 또 들어온다. 이거 더 올라가는구나.
아, 지금 들어가자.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항상 원익홀딩스에 대해서 절대 이 구간에선 이렇게 하시고요. 지금 세력들 신용 매집해가고 상단에서 털었는데 그 자금으로 뭐 했다? RS 다시금 받아주면서 올려줄 준비하는데 마지막 exit 할 거니까 기다리셔라 했던 거 철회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관망? 맞아요. 관망하지 마시고 이번엔 참여하셔야 돼요. 물론 상단 맞을 때 변동성 단기적으로 나오겠죠. 하지만 결국 상단 부분 쪽에 뭐가 있어야 돼요? 아래쪽에서 이런 매물대 자체를 위쪽으로 끌어올리는 작업이 필요해요. 그걸 뭐 하고 있어요? 어디서 보여주고 있어요? 삼성전자에서도 똑같이 보여주고 있잖아요. 자, 끌어올렸어요. 끌어올리고 아래 매물대 비어있죠. 이거 원래는 어디 있었어요? 여기 있었잖아. 그리고 나서 상단에 딱 도착했을 때도 마찬가지로 아래쪽에 있었잖아. 자, 이거 어디로 올린다고? 위쪽으로 올린다고. 자, 방금도 이렇게 스물스물 찼죠? 차는 것을 더 단단하게 아, 채웠어. 그럼 이제 이거 밟고 올라가는 거예요. 이 매물대를 밟고. 그렇죠? 제가 여러분들한테도 마찬가지로 삼성전자도 어쩔 수 없다. 외국인들이 주체로서 하기 때문에 이거 상단 이때 8조 원 선물 매도 있었죠? 이거 해지한다는 거니까 선물도 팔면서 떨어질 거다. 그렇죠? 그러면 지수 자체가 하락할 거니까 나는 시장이 떨어질 겁니다 라는 풋옵션에 배팅해서 수익을 보면 되네. 그 수익금으로 뭐 한다? 삼성전자, SK하이닉스, 원익홀딩스 등등등 이런 지분을 매입하는 준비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9만 원대 중후반까지 어차피 올 것이다. 그냥 여기서 매수 들어가세요. 그렇죠? 그리고 10만 5천 원 공매도 쭉쭉 누르면서 못 올라가는 거 막고 있으니까, 주식 빌려와서 막고 있으니까 매도하시고요. 어차피 또 떨어질 겁니다. 그렇죠? 떨어지는데 이탈할 겁니다. 단기적으로. 그러면 9만 5천 원 내려온다 하면은 신용 담을 수 있는 기회로 생각하세요. 그럼 또 오를 거예요. 또 오를 건데 매도하고 또 잡으세요. 어떻게 돼 있어요? 그렇죠. 10만 5천 원대에서 이런 식으로 돼 있잖아. 똑같죠? 원익홀딩스도 마찬가지로 제가 여러분들한테 영상 속에서 말씀드릴 겁니다. 그래서 원익홀딩스가 뭐 지금까지 그렇죠? 그러니까 뭐 하단으로 변동성 크게 올 것이다. 둘 다 쏟아지고 있다. 이 매도하셔야 된다. 언제였어요? 12일이어서 11월 12일. 12일. 아, 제발 매도하라고. 윗꼬리 달리면서. 그렇죠? 여기서 이제 변동성 대응하면서 수량 모아가고 long body 음봉 나왔을 때 뭐 했어요? 아래쪽 덜 열려 있어요. 덜 열려 있으니까 뭐 해야 된다? 기다리세요. 지금 매수 타점 아니에요. 변동성 기회로 다시 가져가자고. 진짜 기회다고. 자, long body 음봉 한 번 더 나왔죠.
이때도 뭐 했어요? 지금 부분적으로 들어가실 분 들어가세요. 근데 하단에 한 번 정도 더 꽂힐 거다. 또 꽂힐 거다. 그렇죠? 어떻게 했으면? 여기서 정확하게 또 한 번 정도 더 이탈해준다. 11월 20일 날 말씀드렸는데 구독 버튼 눌러주셔야겠죠? 이 정도면은 11월 20일 제가 정확하게 이날 말씀드렸어요. 그러면 다음 타점 언제 오느냐? 바로 다음날 왔잖아. 왔잖아. 60일선. 여러분들 심리 이탈시켜주는 구간 해준다고. 그러면 여러분들 정확한 매도 타점을 준비해야 됩니다. 그리고 지금 신규 진입하시는 분들 있죠? 그렇죠? 준비하시는 분들 저한테 이렇게 공부 같이 하셔가지고 타점 잡으시면 됩니다. 그런데 나는 본업으로 좀 바쁘다. 아까 제가 10일 날 그렇죠? 상한가 치고 나서 뭐라 했어? 팔지 말라 했잖아. 10일 영상 촬영해드리고 우리 구독자분들 무료 혜택이에요. 제가 AI 사용해가지고 보내드리는 거 있죠? 자, 제가 개인 번호 띄워드릴게요. 걱정하시는 분들 있습니다. 요즘 유튜브에서 문자 많이 보내달라 하죠? 그러지 마세요. 차민호라고 저장을 해주시고요. 제 이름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저장된 번호 010-2998-2560으로 원익이라고 두 글자 보내주신다면은 아, 우리 구독자분이시구나 해서 제가 AI를 사용해가지고 제미나이 업그레이드 버전 쓰고 있는데 저 구독료 내고 사용하고 있습니다. 얘한테 원익이라고 온 문자들 전부 다 내 연락처에 원익 그룹으로 편입시켜줘 라고 하면은 제가 연락처 그룹에 뭐 삼성, 한화, 두산, 대한, 원익, 대형 굉장히 많습니다. 여기에 자동으로 저장이 돼요. 뭐 제 번호를 기준으로 하면은 2560 원익이라고 저장되는데 좀 정이 없어 보이죠? AI가 시키는 거니까 여러분들 죄송해요. 나중에 바꿀게요. <laughs> 이런 식으로 우리 구독자분들이 다 계십니다. 그리고 나서 타점 이렇게 작성한 다음에 또 제미나이한테 원익 그룹에 있는 연락처 있지? 이 타점 일괄 전송해줘 하면은 20초에서 30초밖에 안 걸려요. 그래서 문자 받고 저장하는 것도 20에서 30초 정도 되고, 그래서 우리 23만 명의 구독자분들 100% 전부는 아니지만 요청하신 분들은 10%밖에 없습니다. 왜? 요즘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거든. 그래서 이거를 우리가 500명, 1000명 때부터 함께 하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아, 얘네는 진짜 이걸 필살기로 사용한다고 <laughs> 했던 걸 알고 있는데 아, 여전히 인식은 좀 이렇구나. 그래서 제가 라이브 방송도 맨날 하고, 그렇죠? 그리고 구독자분들 공개 영상도 말씀드리고 하면서 이런 무료 혜택까지 해드리는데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꾹꾹 눌러주시면서 한번 참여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뭐라고요? 010-2998-2560 원익이라고 두 글자 대신 저장을 좀 해주세요. <laughs> 요즘 들어서 항상 저희 영상 인사드리죠. 안녕하세요, 차프리입니다. 반갑습니다. 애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타점 드리는데 여기 뭐라고 나온지 아세요? 항상 답장이 누구세요? <laughs> 차프로라고요. 차프로. 그래서 저도 네? <laughs> 점점점 물음표. 제발요. 저장 좀 해주세요. 아, 이건 차프로가 보내는 타점이구나. 걱정하지 마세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전략들을 다 구성하셔가지고 같이 대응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항상 뭐 5,000분, 6,000분, 많을 때는 12,000분 가량 이렇게 많이 봐주시는데, 사실 우리 원익홀딩스가 이런 타점 같은 게 나올 때, 긴 급락이 나올 때, 긴 long body 음봉이 나올 때, 맞아요. 12,000분씩 보세요. 이분들 맞아요. 이 영상을 보고 나서 지금 얘네들은 뭐야? 골드만삭스도 3만 원대에서 들어왔다고? 야, 근데 지금 이런 long body 음봉이 나와? 얘네들은 어떡하지? 얘네들은 의미가 없어요. 제가 뭐라 했었어요? 얘네들은 그냥 수량을 채워가는데 목적을 둔 애들이다. 얘네들은 평단가는 중요하지 않아. 결국 여기서 다 긁으면은 평균 금액 어디로 잡혀요? 중간으로 잡혀. 아까 선물 매도, 현물 매도 같이 하면 어디로 잡혀? 중간으로 잡혀. 목적은 그냥 수량 모으기예요. 수량 모으기. 물론 변동성이 있으면 좋겠지. 근데 변동성을 크게 주면서 가져갈 수 있는 기업 가치, 시가총액이 돼요? 아니요. 한번 흔들어주면은 이거 개인 투자분들이 바로 신호 알아차리고 풀매수 들어와. 안 돼. 그래서 그냥 이런 식으로 쭉쭉 매수, 쭉쭉 매수. 결국 하단 구간에서 맞춰놓고 52,500원까지 풀로 때린다. 그거예요. 목적이 이렇습니다. 그래서 결국 세력들이 옵션 시장에서 수익 보고 언제 쏟아주고 하는 것들, 그렇죠? 이런 거 다 공부하는데 24년에 1차 프로젝트 했었습니다. 10만 명 당시에. 물론 있어 보이려고 그냥 프로젝트라고 갖다 붙였지만 공부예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우리 구독자분들은 다 참여하세요. 이거는 멤버십을 가입해야 되나요? 우리 문자도 제가 무료로 보내드리고 멤버십 가입도 안 하는데 이거 하겠습니까? 5만 원도 안 받아요. 그리고 저희는 금전적인 요구 드리지 않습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그래서 최근에 뭐 통신 3사, 그렇죠? 통신 3사에서 뭐 해킹됐었고, 이번에 쿠팡도, 그렇죠? 이번에 중국인이 또 이렇게 개인정보 유출을 해가면서 이런 식으로 또 보이스피싱 관련된 캄보디아도 있죠. 그래가지고 최근에 그 댓글을 봤어요. 너네 캄보디아냐? 캄보디아겠습니까? 저번에 제가 세미나도 열었는데 그런 말 하기 있습니까? 그렇죠. 여러분들 걱정하지 마시기 바랄고요. 아, 여러분들 그 개인정보 유출됐는지 확인하는 거 무조건 해보세요. 저도 KT랑 예, 통신 3사에서 저희 LMS 무료 지원을 받고 있는데 아마 그때 개인정보 유출건 관련해가지고 민심을 회복하기 위함이겠죠? 그래도 말할 건 해야죠. 내 개인정보를 유출해가는데, 그렇죠? 여기랑 쿠팡이랑 털렸다라고요. 여러분들 꼭 조심하시길 바라겠고요. 비밀번호 꼭 바꾸시길 바랄게요. 자, 그래서 이거 6개월 동안 진행하는데 또 얘가 빠졌는데 자, 얼마 수익 봤어요? 36,900만 원. 근데 얼마에서 시작했느냐? 1,000에서 2,000으로 시작했습니다. 80%의 구독자분들이. 그래서 저도 똑같은 출발선에서 똑같은 결과 만드는 거 보여드릴게요. 나투리 계좌 1,670만 원짜리 가져와서 어떻게 했다? 36,900만 원 만들었다. 물론 여기서 3,500만 원은 제외해야 됩니다. 이건 손실이 아니라 여러분들한테 타점 안 드리고 제가 안 타쳐가지고 다른 종목으로도, 아니, 다른 계좌로도 치다가 이 돈을 냅둘 수는 없잖아요. 그쵸? 그런 식으로 했는데, 자, 우리가 결국 무엇을 배우냐? 외국인들은 항상 어디에서 돈을 벌어먹죠? 파생시장에서 수익을 발생시킵니다. 그러면 그 수익금을 어디로 쏟아주느냐? 원익홀딩스, HD중공업, 제형솔루테 이런 것들로 본인들이 매집을 해놓은 종목군들의 돈을 쏟아주면서 상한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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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한가 올려줍니다. 상단에서 발생한 수익금 어디로 가요? 삼성전자, SK하이닉스, LG에너지솔루션 이런 코스피 200에 대한 지수 변동성을 또 주고요. 옵션 체결, 체결, 체결시키면서 뭘 발생시켜요? 수익금을 발생시킵니다. 그럼 어디로 가요? 또 무한반복이에요. 이게 한국 시장에서 단 한 번도 바뀌지 않은 일관된 시나리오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외인들이 어떤 신호를 바탕으로 쏟아줄 때, 맞아요. 우린 그 흔적을 찾아서 들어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 이거 프로젝트 많이 진행하고 있으니까 아직 진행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6개월 걸린다 했죠? 그렇죠. 이거 시작한 지 한 4주밖에 안 됐습니다. 들어오세요. 얼른 들어오세요. 그렇죠. 중간에 들어오시면은 안 돼요. 이것도 2개월에서 3개월 차쯤에 1000에서 2000으로 시작했다 했죠. 그때 4천만 원 정도 됐었는데, 자, 이때 이탈하는 분들 많아요. 왜? 결국 그 당시에 이제 언제였죠? 올라오면서, 아, 이제 여기죠. 올리기 시작한 곳이 뭐 4월달, 3월달, 5월달 이랬었는데 이때 뭐였었어요? 맞아요. 이때 그 뭐였었죠? 한화오션, 두산에너빌리티 등등등 이런 종목군들, HD 현대중공업 주도주가 미친 듯이 상승하니까 야, 나도 손절 라인 잘 잡고 냅두면은 수량 채웠으면 나도 200에서 400% 수익률 봐. 아, 누가 뭐래요? 가세요. 하지만 우리는 뭐 했다? 이런 확실한 신호를 바탕으로 들어간다고. 그쵸? 자, 이거 뭡니까? 커다란 상승이 있고 나서 거래대금 줄어들죠? 매집 시작. 테스트한 거잖아요. 그쵸? 근데 지금 고점을 한번 돌파해 주었는데 윗꼬리 안 만 이유가 뭐야? 왜 고점 올려줬어? 이렇게 들어오잖아. 그러면은 가격대를 높게 형성시켜가지고 위에서 변동성 주면은 손실이 더 크게 찍힙니다. 개인들 쉽게 털어내려고 그런 거예요. 그래서 결국 어떻게 됐다?
3에서 4개월, 5, 6, 7, 8, 1에서 2주 정도 5월 달에 빼줬네요. 올려놓고 하나, 둘, 셋, 넷 테스트 4번. 어? 거래대금이 하나도 안 나와? 뭐 해야 돼요? 신용 물량 가득 들어차 있으니까 박스권 중하단 부근 밟고 돌파 캔들 올리기. 쭉 올리는 거야. 이거 어디서 배웠어요? 우리 이 매매 기법 다 보내드렸잖아. 제가 직접 작성한 매매 기법. 제가 여러분들한테 경제적 자유 못 이뤄드려요. <laughs> 못 이뤄드리는데 이 기준, 매매에 대한 기준은 잡아드릴 수 있다. 그렇죠? 첫 발자국 정도는 제가 잡아드릴 수 있습니다. 그렇죠? 확실한 사람이죠. 어떻게 여러분들 뭐 몇십억을 만들어드려요. 그럴 수는 없고 앞으로 이제 리스크를 최소화시킬 수 있는 외인들과 이 기관들, 세력들의 시나리오가 어떤 식으로 흘러가는지 못해도 얘네만 따라가면은 충분히 수익 볼 수 있다. 자, 23년도 차트죠. 똑같아요. 커다란 상승, 거래대금 줄어들고 매집기간 16주, 3에서 4개월이죠. 3에서 4개월. 신용 물량 가득 들어차 있는 것은 박스권 중하단 밟고 돌파 캔들을 올려준다. 이거 타점 드리면 뭐 한다? 맞아요. 자동매수 설정하라 했죠. 키움증권에. 이거 프로그램 깔아요? 아니요. 여러분들이 지금 사용하고 있는 영웅문, 본인들이 사용하고 있는 HTS 다 있어요. 있는 기능이에요. 네, 제가 여기는 놓치셨을까봐 10페이지에 이런 식으로 6가지와 7가지 설정하시면 됩니다. 그렇죠? 1분밖에 안 걸리니까 저한테 원익이라고 보내신 분들, 그리고 원익이라 보내셔서 2차 프로젝트 참여하시는 분들 전부 다 제가 타점 안내 드리면은 다 설정하세요. 1분밖에 안 걸리니까 제발요. 아시겠죠? 그래서 여러분들 이런 식으로 우리가 진행하는 겁니다. 원익홀딩스 똑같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HJ중공업 이거 똑같잖아요. 얘들은 이제 상당 exit 두 차례 하고 나왔는데 똑같으면은 결국 원익홀딩스도 이렇게 꺾인다는 거 아니에요? 재료가 달라. 재료가. 조선 쪽은 특히 HJ중공업은 맞죠? 한화오션 따라서 후발주자로서 명목이 있는 거잖아요. 근데 얘네는 뭐 합니까? 미국에서 이 프로젝트, 거대한 프로젝트들이 실행이 되어야지만 그때부터 다시금 올라갈 수 있어요. 모멘텀이 잠깐은 봉인되어 있다는 거야. 근데 원익홀딩스 뭐야? 반도체잖아요. 2차 전지잖아요. 아래 자회사 쭉쭉쭉 많잖아. 거기다 초선수 정부의 정책 지원금도 있어. 뭐야? 국내에서 삼성전자, SK하이닉스, 초선수 다 반도체 공장 다 잡아먹을 수 있어. 90% 이상이 전부 다 수입산이니까. 거의 100%라고 보면 돼요. 그거 다 먹는다고. 근데 전 세계 점유율 80% 이상이 우리나라야. 먹어야지. 먹어야지. 살아있잖아. 그래서 이거는 안 끝난다. 밟고 올라간다. 그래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거대한 상승분 있고 나서 줄어들고 첫 번째 테스트 하면서 4개월.
4, 5, 6, 7. 테스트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이건 현물 종목이니까 상단 붙으면 또 떨어지겠지 해서 매도 나오고 매도 나와버리는 거예요. 매도 나오면 뭐예요? 현물 종목이니까 엉덩이 가벼워졌네. 박스권 상단 밟고 올라간다 말씀드렸죠. 그렇죠. 우리는 이런 신호가 나오면은 미리 그냥 매수하는 거예요. 상단 나누고 또 중하단 나누고. 왜? 떨어질 수도 있으니까. 이게 바로 이렇게 밟고 이 박스가 여기로 나올지 여기로 나올지 어떻게 알아? 일단은 분할적으로 매수 걸어놓고 아래쪽에서도 매수 걸어놓는 거지. 그렇죠? 그래서 밟고 어떻게 한다? 올라간다. 근데 신용물량 없는 종목이니까 중간에 30%짜리 변동성 주면서 본인들 평가 금액 수량 채워가고 평단가 낮춰가고, 그렇죠? 매집해왔던 거 여기 다 털었어 라는 식으로 30% 하락 줬다가 쭉 올린다. 이렇게 하는 거예요. 똑같죠? 자, 참여하시길 바랄게요. 그럼 지금까지 차프로 차민호였습니다. 차민호 저장해 주시기 바라겠고요. 뭐라고요? 원익이라고. 010-2998-2560 기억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차프로 차민호였습니다. 감사합니다.